본 동영상은 연세대학교 간호대학 김모임간호학연구소에서 제작되었습니다. 무단으로 복제, 게시, 전송, 배포하는 행위를 금합니다.
안녕하세요. 연세대학교 간호대학 김모임간호학연구소의 건강교육 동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김모임간호학연구소에서 들려주는 건강교육, 불면증에 대해 알아볼까요? 본 동영상의 교육 내용은 불면증의 정의와 증상, 불면증 원인, 불면증 치료, 그리고 안 좋은 수면 습관과 좋은 잠을 위한 생활 지침에 대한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불면증이란 무엇인지 먼저 살펴볼까요? 불면증은 잠이 잘 오지 않거나 잠드는데 오랜 시간이 걸리고 또는 잠을 중간에 자주 깨거나 한 번 깨면 다시 잠들지 못하는 등의 증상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런 문제가 적어도 일주일에 삼 회 이상 발생하고 삼 개월 이상 지속되면 만성 불면증이라고 합니다. 수면 문제가 있다면 낮 동안 피곤하고 졸리고 집중하기 어렵고 나른할 뿐만 아니라 이유 없이 화가 나거나 슬프거나 불안하며 대인관계에 어려움을 호소하기도 합니다. 불면증은 다양한 원인에 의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가장 흔하게는 일시적인 스트레스나 불안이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복용하는 약물에 의해 불면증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고혈압 치료제 중 일부, 감기약, 스테로이드 제제 등과 연관되어 불면 증상이 생기기도 합니다. 수면무호흡증이나 하지불안 증후군 같은 수면장애가 영향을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한 우울증, 조울증 같은 정신과적 질환들이 불면증을 유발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겪는 일시적인 불면 증상은 곧 호전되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수면에 나쁜 영향을 주는 생활 습관을 갖고 있으면 불면 증상은 만성화될 수 있습니다. 그럼 불면증이 있을 땐 어떤 치료를 받게 될까요? 뚜렷한 원인이 있는 경우에는 원인을 찾아 치료하게 됩니다. 그 외의 불면증 치료는 크게 비약물적 치료와 약물적 치료로 구분됩니다. 비약물적 치료법에는 근육의 긴장을 줄여주는 이완훈련, 불면과 관련된 부적응적인 생각을 교정하는 인지치료, 그리고 건강한 수면 습관을 형성하고 유지하도록 교육하는 수면 습관 교육 등이 있으며 비약물적 치료법들은 대체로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불면 증상을 개선시키기 위해 약물치료, 즉 수면제를 복용할 수도 있습니다. 약물은 빠른 효과를 보일 수 있지만 의존하게 되는 경우가 생길 수 있고 내성이 생겨 효과가 감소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불면 증상으로 약물을 고려할 때에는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하여야 하며 임의로 약물을 복용하거나 중단하지 않도록 주의하여야 합니다.
불면증은 모든 연령대가 겪을 수 있고 노인들에게도 많이 발생합니다. 나이가 들면 잠이 좀 더 얕아지고 수면의 질이 떨어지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세월이 흐름에 따라 주요 장기의 변화처럼 수면 유지에 중요한 뇌 구조와 기능이 달라지기 때문에 노인의 수면 시간은 자연스럽게 줄어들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팔십 세 이상 노인 다섯 명 중 한 명이 불면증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을 정도로 흔합니다. 다음은 안 좋은 수면 습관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볼까요? 첫 번째는 불규칙한 수면 시간입니다. 불규칙한 수면 시간은 우리 몸의 생체 리듬을 깨뜨릴 수 있습니다. 전날 밤에 얼마나 잤는지 또는 얼마나 피로가 풀렸는지에 상관없이 매일 아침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안 좋은 수면 습관은 자기 전 잠자리에서 티비나 핸드폰을 보는 것입니다. 티비나 핸드폰에서 나오는 밝은 빛이 수면을 유도하는 우리 몸 안에서 생성되는 호르몬을 억제해 불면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잠자리에 누워서는 티비나 핸드폰을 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안 좋은 수면 습관은 잠자리에 오래 누워있기입니다. 자려고 잠자리에 누웠지만 잠이 들지 않는다면 침실 밖으로 나오시는 것이 좋습니다. 침실 밖으로 나와서 조용한 거실이나 식탁에 잠시 앉아 있거나 가볍게 스트레칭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안 좋은 수면 습관은 낮잠 자기입니다. 낮잠을 자는 건 밤잠을 잘 자는 것을 방해합니다. 정말 부득이한 경우에는 오후 세 시 이전에 삼십 분 이내로 짧게 주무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안 좋은 수면 습관은 잠자기 전 음주하는 습관입니다. 술을 마시면 취하고 졸리게 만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나 깊고 질 높은 잠을 자는 것을 방해하고 잠을 자도 다음날 아침 더욱 피로하게 만듭니다. 불면증의 만성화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평소 좋은 잠을 자기 위한 생활 습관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좋은 잠을 위한 생활 지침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상 후 충분히 햇빛을 쬐어야 합니다. 가능하면 밖으로 나가서 햇빛을 쬐는 게 좋고 어렵다면 창문을 통해 빛을 쬐는 것도 괜찮습니다. 아침에 빛을 쬐게 되면 저녁쯤 돼서 우리 몸 안에서 분비되는 잠을 잘 오게 하는 호르몬이 더 잘 분비되어서 밤잠을 잘 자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생활 지침은 규칙적인 운동을 하는 것입니다. 매일 운동을 꾸준히 하면 몸이 건강해지고 스트레스, 불안감도 줄고 수면의 질도 좋아집니다. 단, 자기 전 두 시간 이내에는 운동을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운동으로 인해 몸이 각성이 되면 잠드는 것을 방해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생활 지침은 카페인 줄이기입니다. 커피, 박카스, 초콜릿 등 카페인이 들어있는 음식, 음료를 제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카페인은 각성제로 작용해서 수면을 방해합니다. 따라서 커피는 하루 한 잔 정도만 마시고 되도록 오전 중에만 마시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 생활 지침은 낮 시간에 활발하게 움직이는 것입니다. 낮 시간에 친구를 만나거나 집안일을 한다거나 운동을 한다거나 가급적 활발하게 그리고 바쁘게 활동하는 것이 밤잠을 잘 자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 생활 지침은 잠자는 환경을 조용하고 어둡게 만드는 것입니다. 몸의 생체시계는 빛에 예민합니다. 낮에는 햇빛을 충분히 쬐어서 시계를 깨워야 하고 저녁에는 주변 환경을 어둡게 만들어서 잠을 자야 하는 저녁이라는 것을 알려줘야 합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는 자기 직전 소량의 간식을 섭취하는 것입니다. 자기 직전 허기가 진다면 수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에는 가볍게 따뜻한 우유나 치즈 등을 소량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단, 많이 먹으면 오히려 수면에 방해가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이것으로 불면증 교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좋은 잠을 위한 생활 지침들 꼭 기억해 주세요. 더 많은 건강교육 정보가 궁금하시면 저희 김모임간호학연구소에 놀러오세요. 모두 좋은 잠 자시고 건강하세요.